이어서 닭버스를 시작하겠습니다. 아니요. 어? 아니요. 나갔다 들어오자. 높은 하늘에 우리 앞길 막았어도 결코 두렵지 않아. 끝없이 펼쳐진 수많은 시련들 밝은 세계를 위해 할 거야. 원피스. 인간데. 아니요. 예. 예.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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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범죄자는 모르겠고, 닭버슬이 원피스 나오고, 붉은 머리는 아니고, 알 수는 없고, 성우는 오빠가 없다. 실제로 안경을 사용하니까 30대는 아니고, 모르겠습니다. 네. 초록색 머리 갖고 있고, 조로 나오는 거 아니야, 설마? 바르톨메오인가? 걔가? 맞는 거 같네. 얘가 아마 닭버슬일걸? 줄여서 닭버슬인데? 그러면은, 원피스도 봐야지. 이건 없어. 아, 맞다. 하찡 해야지. 하찌. 아니요, 남자예요. 아니요. 예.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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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만지면 모르겠습니다. 아니요. 팔이 부리가 너무 많고 꼬리가 없고 둥글레차 등장인물은 아니고 싸웁니까? 예. 헤드 실제 캐릭터의 일부는 아니고 일부 아니고 그건 프랑키고 이름 7글자라고? 아니야. 머리카락은 모르겠어. 모르겠어. 파란색 아니야. 빨간색. 커. 예. 아니야. 하찌. 과연 하찌가 나올까요? 오, 맞아. 우르르르. 마지막이다, 여기. 마지막으로 역시 원피스에서 뺄 수 없는 그 두 분을 해볼까? 흰수염, 솔직히 이 둘만 하고 끝내, 아니 셋만 하고 끝내자. 흰수염, 센코쿠, 4명 할래. 흰수염, 아니요. 골디로저부터 가보자. Yes. Yes. 아니요. 예. 예. 죽기 전에 빨간 옷 입었죠? 아니요. 원피스 나오고요. 팀에서 방출되었을 때 분신술을 사용할 수 없고요. 몸을 늘릴 수 없고 해적은 맞고 해적왕이니까. 아들을 갖고 있고 죽었지만 고인 맞아. 골디로저. 그럼 다른 이제 거부해봐야겠죠? 아니요. Yes. 아니요. Yes. <clears throat> 아니요. No. Yes or no. No. No.
얘가 무슨 부록이냐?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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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Yes. 아니요. 어떤 과학 같은 소리 하고 싶어서. Yes. 아니요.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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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아니요. 아니요. 예. 칭칭칭칭칭. 붕. 가. 센코쿠. 센코쿠 해봐야지. 오. 좀 인물은 아니지, 센코쿠가. 예. 세 글자고. 걔는 로우인데? 칼로는 안 싸우고. 유숙성은 없고, 결혼은 모르겠고, 위원장.